자, 여기는 스웨덴의 입구 마해터널 240km 지점. 다 외우겠지 이제? 지금 시간은 화요일 오전 5시. 화물은 밀가루 20톤인데 밀가루에 저주가 걸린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도 데미지가 생기네요. 자, 다시 긴장하고 가보도록 하죠. 일단 초반은 넘겨야 되는데 긴장은 풀면 안 되죠. 트럭 두 대는 통과 못해요. V자 코스에서 한쪽에 무조건 서야 됩니다. 근데 AI는 안 서줘요. 내가 서야 돼. AI가 서주면 진짜 끝났는데 여기 사실 AI가 양보를 안 해줘 여기서는. 오늘 정규방송 특집이라니까 새벽 몇 시까지 할지도 모르겠다. 오늘 정규방송 무사고 할 때까지 할 거야. 기차 이거 말고. 여기 예전에 연합이랑 둘이 할 때 새벽 4시까지 했는데도 못 깼다. 아, 나 진짜 연합이가 이제 포기했지. 연합이는 그때 연합이랑 같이 했었는데 같이 한번 해보자고. 누가 먼저 무사고 하나. 둘 다 포기했다. 지금 나만 도전하고 있어. 되지도 않는 거 도전하는 것 같은 이 기분. 야, 기차 일로 못 와. 기차는 못한다. 못해. 기차는 여기 못해. 야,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기차를 한번 해볼까? 도전은 언제 해볼까 한번. <laughs> 기차 한번 해보고 싶긴 해. 여기 기차 도전. 기차는 실력 따윈 필요 없다. 완전 운으로 깨야 돼. 진짜 진짜 운으로. 기차 여기 하면은. 기차가 제일 어렵다. 75톤에 제일 길고 제일 넓어.
내가 원래 기차도 무사고 잘했거든? 근데 갑자기 요 며칠 무사고가 없어 지금. 미치겠다 나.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늘 그래서 특집이야 기차. 기차 무사고 할 때까지 방종 없다. 자, 초반 통과했죠? 데미지 없고. 자, 나니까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야 여기. 다른 사람이면 옛날에 포기했다. 다들 포기했지. 강원도 한 사람 없잖아. <laughs> 스웨덴. 나 요거 성공하고 한다면 딱 성공하고 특집 한번 하고 지울 거야. 다신 안 해. 그게 이번 주 목표야. 오늘 내일. 정규방송 시간은 못하고 낮방송에서만. 내일까지 못하면 그냥 방송 안 해. 나 혼자 하고 깰 거야. <laughs> 방송으로는 안 할 거야 이제. 다음 주에도 낮방송이 없으면 혼자 이거 한다고 생각하세요. 다음 주 토요일날 낮방송 없으면 혼자 이거 하고 도전하고 있다. 오늘 또 야간 운전하는 것 같네 이제. 한참 해 떠있을 때 시작했는데. 어디 가는 중이요? 저도 모르겠네요. 어디 가는 중인지. 목적지를 잊어버렸어요. 계속 그 주위만 빙빙 돌고 있어가지고. 자, 나무 페이크. 뒤에 친구 따라오지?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 중에 성공한 사람 없을걸? 그리고 일반 사람들도 여기 성공한 사람 없을 거예요. 할 수가 없어, 성공. 도전 자체가 좀 웃긴 걸 수도 있어. 말도 안 되는 도전. 무모한 도전이야.
진짜 단지 길이 어려워갖고 힘들면 내가 이해를 하지. 근데 길이 힘든 게 아니라 AI가 힘들어. 어휴, 막대기. 이거 순간 조금만 긴장을 풀어도 이렇게 돼요. 아까 쓰러뜨리진 않았네요. 진짜 오늘 새벽까지 하면 무사고 하나 나오겠지, 기차. 아, 진짜 기차. 기차 방법은 알아. 기차 무사고 방법은. 내가 근데 그렇게 안 해서 문제지. 천천히 가면 다 무사고 나오죠. 이제 천천히 안 가서 문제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천천히 가면 가능성이 있어. 근데 천천히 가는 건 도전이 아니죠. 정상적으로 해야 도전이지. 뒤에 친구가 따라오고 있죠. 아까는 근데 제가 부딪혀갖고 무사고 깨졌어. 웬만하면 트럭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안 부딪히는데 아까는 아무 이유 없이 뒤에서 부딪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었는데 고개를 들지 못하고 울기만 했던 내가 정말 원망스러워. 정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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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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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떠난 줄 알면서 자꾸 맴도는 이 말 사랑해
자, 150. 누나 어서 와라. 야, 진짜 밀가루의 저주는 아니겠지. 아, 나 이거 진짜. 와. 너만 삭제한 거 아니야? 나도 삭제 대기 중이다 지금. 삭제 1순위 모드야. 중간 체크. 이상 없죠? 아예 모르겠어. 아니, 아까부터 그 마지막 구간을 무사고로 갔단 말이야. 근데 끝까지 가보면 2% 데미지가 있어. 미치겠다니까. 오늘 두 번이나 통과했거든, 거기를 무사고로. 근데 씨, 다 2% 데미지 입어서 실패했다? 이상하다니까. 아니야, 밀가루는 어렵지 않은 거 아니냐? 밀가루? 이게 흔들리는 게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그 마지막 지역 V자 코스 연속 지역에서는 브레이크를 잡고 있어야 돼. 타이밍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사랑이라면
거기서 데미지 입으면 안 되지, 아까처럼.
끝나지 않아.
와.
지치지도 않는 그리움에 눈을 뜨면 다시 시작돼. 아직도
저런 버스하고 트럭은 되게 조심해야 돼요.
가슴이 놓지 않나 봐.
오! 와, 간신히 피했다.
자꾸 눈물이 나서 앞을 볼 수가 없어.
잠깐. 기어가 중립에 가 있었네. 사고 날 뻔했다.
길어진 하루 속에
체크.
아, 다행히 아무 사고가 안 났죠.
그냥 널 기다려. 보고 싶어. 네가 보고 싶어. 사랑해.
야, 나도 새벽까지 했다가 연합이 포기하고 나도 포기할 뻔했잖아. 새벽 그때 4시까지인가 한 것 같은데. 연합이랑 둘이. 답이 없어, 답이. 연합이 왔네. 응? 무슨 얘기냐? 왜 갑자기, 야, 잠깐만. 아, 야, 채팅창. 아. 야, 이유를 빨리 쳐. 나 채팅창 못 봐, 지금. 야, 채팅 빨리 치리. 아, 아이, 진짜. 잠깐, 잠깐, 아이. 저번에 그거 울림 너무 지금? 너 빨리 사야겠다, 컴퓨터. 자, 완만한 V자 코스. 그래도 조심해야지. V자는 V자니까. 자, 조금만 가면 다시 오죠. 자, 무리하지 말고, 긴장 풀지 말고. 자, M자. M자만 넘어가면 다시 도전. 뒤에 친구가 사고만 안 치면 되죠, 이제는. 따라오는 트럭이 무슨 트럭인지도 모르겠네. 오오, 잠깐, 잠깐. 아, 예전에 여기서 이유 없이 그냥 뒤에서 충돌한 적도 있어가지고. 와. 나 집중력이 흐트러졌는데? 자, 약간은 V자 코스. 요거만 넘어가면 이제 마지막 구간이죠? 연속 6개짜리. 조금 위험했다. 자, 보죠. 제로. 자, 다시 가보자. 과연 운이 어디까지 따를지. 네, 어서오세요. 데미지 어떻게 잘 봐봐. 언제 데미지가 생겨. 야, 잠깐만 집중해야겠다. 아이고야. 자, 이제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연속 6개짜리 V자 코스. 지금 타이밍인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온다, 온다. 두 대. 아, 하나 더 오네. 아, 또 온다. 아, 진짜. 그만 와라. 아, 트럭 온다. 천천히 와라. 넘어갔고. 와, 타이밍이 안 된다. 야, 와. <laughs> 와, 안 끊겨. 하얀 차? 아, 또 온다. 아, 진짜 빨리 올라오네. 다시 하얀 차. 아, 또 와. 와. <laughs> 지금?
둘이 사고 났지. 이렇게 사고가 나 저렇게. 대기 타자. 천천히 가죠, 천천히. 왜 또 차가 안 오니? 해결이 됐네? 이런. 또 걸렸지? 저걸 이용하죠. AI끼리 사고가 났어, 저거 뒤에. 사고가 막 풀려버리네? 가자. 걸리지, 여기. 이렇게 맞춰가면은 이제 얘네들이 속도를 못 내니까 AI 걱정 안 해도 돼. 이렇게 해서 가면은 내가 좀 좋아지죠? 거리 계산이 딱 되니까 얘가 서 있어갖고. 어어, 나 걸렸다, 뭐해. 이거 뭐에 걸린 거냐? 오! 와, 데미지 안 입었어. 여기가 진짜 힘들어, 여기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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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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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죠? 여기 통과했다. 와, 여기 제일 어려워, 여기가. 총 6개 중에서. 자, 천천히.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오늘. 자, 일단 됐어요. 여기 하나 조금, 여긴 좀 쉽지. 여기 하나 더 남았지.
자, AI 안 오죠? 찬스야. 트럭 온다. 잠깐만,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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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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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트럭, 트럭. 와, 피했어. 와, 트럭 피했어. 자, 마지막 커브. 아까 여기서 데미지 입었죠? 1%. 천천히. 이게 각도가 없어가지고 차선을 넘어가야 돼. 그래서 오는 AI하고 부딪혀가지고. 자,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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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됐어, 됐어. 데미지 안 입었죠? 야, 나 심장 뛰는 거 봐. 아. 자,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이제 하나만 넘어가면 돼요. V자. 어려운 건 넘어갔어요, 지금. 자. <laughs> 자, 아까 사고 났던 곳, 마지막 코스. 여기죠. 아까 여기서 사고 났었어요. 처음 할 때 여기, 오늘 도전. 여기서 좋아가지고 달리다가 사고 났어. 이번엔 천천히. 기아 먼저 조정. 천천히. 이 내리막 커브라 위험해요. 여기도 V자 코스야. 어? 뒤에 AI 봐. 뒤에 AI. 나랑 상관없지. 뒤에 AI. 나무대기 살짝. 됐지요? 됐지? 아까 여기서 데미지 입었었죠, 근데. 여기서 1%. 그거만 넘기면 되는데. 무슨 이유인지 몰라, 그 데미지.
자, 됐죠? 얼마 남은 거냐? 아니, 몰라. 지금 그냥 가죠, 일단. 여기 10몇 킬로 남았어. 16킬로 지점이에요, 여기. 자, 천천히. 이거 실수 한 방에 끝이다, 이거. 이게 마지막 코너인가? 어이씨. 녹화 용량도 안 되네? 야, 빨리 가야겠다. 녹화 용량이 안 된다? <laughs> 아, 이게 거기서 시간 너무 오래 끌어서 녹화 용량이 안 되는구나. 어어어.